마을 궁!
마을이 궁금해요.
마을이 궁금해요. 네, 마을이 궁금해요. 첫 번째 마을 소식 먼저 전해드릴게요. 오늘 잠깐 MC 민기 씨와 함께합니다.
네, 첫 번째 마을 소식입니다. 서울대 학생들의 창업 일지 창업 프로그램 1차 관악구 낙성밸리 관악 창업 공간에서 펼쳐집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관악구에서 청년 창업 및 창업자에게 기회를 드리고 지원을 해주는 관악 창업 공간이 생겼는데 단순히 공간 지원뿐만 아니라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의 가이드가 되어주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대상자가 굉장히 폭이 넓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벤처 창업에 관심 있는 대학생부터 일반인까지 누구나 이 교육을 들을 수 있고요. 창업 패러다임의 변화와 창업 생태계에 관련한 강연을 7월 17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무려 3시간 동안이나 이 꿀 같은 정보를 알려준다고 합니다.
야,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교육이 되겠어요.
네, 그래서 1차라고 표기된 만큼 1차에서 멈추지 않고 앞으로 지속적인 교육을 펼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관악구에서 최선을 다해 교육을 제공해주고 있으니 우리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도록 강의 당일 7월 17일 오후 1시까지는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고요. 사실 강연 당일까지 1시간 전까지 신청이 가능하다는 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 신청하시라는 게 아니라 주변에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도 당일날 같이 와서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관악구에서 배려해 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치. 네, 배려를 해주고 있으니까 우선 1시까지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당일날도 꼭 친구 데리고 왔으면 좋겠어요.
네.
또 제일 중요한 우리 이 어디서 이 교육을 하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낙성대 입구역 4번 출구에서 5분만 쭉 걸어가시면 관악 창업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 건물 5층 교육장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두 번째 마을 소식은 마틸다가 현장에서 직접 다녀온 현장 소식입니다.
네, 현장 속으로 주민과 함께 평화나비 2주 연속 공개 강연에 다녀왔습니다. 올해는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자 3.1운동이 일어난 지 100년이 되는 해인데요. 이 100년 되도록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우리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인데요. 이를 바로 세우는 시간으로 기획된 2019년 관악구 마을 공동체 주민제안 공모사업 주민과 함께하는 평화나비가 행복마을 마더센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마을 공동체 사업이 꽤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공연, 공개 강연까지도 커뮤니티 활성화 사업으로 가능해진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번 공개 강연은 남구우체국 사거리에 위치한 영유아 엄마들의 공간, 그 스페셜한 마더센터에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청산되지 못한 일제 식민지 역사에 대해서 정의기억연대 강사와 대한민국사 저자인 역사 교수님과 함께하는 심도 있는 역사 강연 시간이었습니다.
저자가 역사학자이셨다면 역사 바로잡기 거의 대학교 강연일 것 같습니다.
맞아요. 수준이 꽤 높았어요. 특히 참여자 대부분이 초중고 자녀를 양육하는 엄마들이었는데요. 역사와 관련된 일제 식민지 시기와 당시 위안부 문제가 국가적으로 밝혀지지 않고 덮여버려야 했던 당시 문화와 사회 전반적인 배경에 대해 아주 분개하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참고자료로 국가 간 공문 또 문헌이나 사진 영상들까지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현장에서 공개 강연을 듣고 함께 이야기 나누며 발표와 질문 그리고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호 공감과 소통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요즘 아베 발언으로 인해서 청년들 사이에서도 한국과 일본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되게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요. 되게 알찬 시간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주 예민한 요 시기에 또 적절하게 주민과 함께하는 마을공동체 주민 제안 공모 사업으로 진행되었는데 주민들이 역사의식도 되짚어주고 또 이제는 마을 주민이 이제 자발적으로 기획과 추진으로 역사적인 사태의 재인식과 또 역사 바로 세우기를 실행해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다음 주 화요일에도 3강 수업이 계속해서 진행된다고 하니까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마을 소식이 풍성해서 더욱 좋은 관악라디오가 좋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네, 이미쉘이 유난히 아픈 기억.
네, 어서 소개를.
좋아요.